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가온전선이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다가 이때 이 백이십일 선 지지선이었죠. 이 깬 바로 이 자리에서 곧바로 다시 한번 이렇게 슈팅이 강하게 돌파를 하면서 나왔어요. 그래도 중요한 가격선인 이 오만 오천 원 선, 자, 지금 보면 상장 이래, 아, 상장 이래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동안 이렇게 정말 칼같이 어, 잘 위치를 해왔던 수차례 이런 저항, 뭐 지지선, 이렇게 다시 저항 이런 것들까지 이렇게 어 만들어냈던 이 중요한 가격선 오만 오천 원 선까지 돌파를 해냈는데 윗꼬리를 조금은 달면서 이 저항을 맞는 좀 아쉬운 마무리를 했거든요. 그래도 앞으로를 기대할 수 있는 움직임들이 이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이 걱정보다는요 기대감 갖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최근에 이 국제 구리 가격이 이 일만 달러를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어요. 그거에 대한 수혜 기대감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글로벌 시황 속에서, 자, 우리 가온전선이 이렇게 북미에서 이런 수요 확대의 기대감까지 지속이 되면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다가, 자, 오늘의 이 슈팅을 만든 건 바로 이거죠. 요즘 이재명 후보 말 한마디에 시장이 들썩들썩하고 있는데 이렇게 에너지 고속도로 이 건설 공약에 전력망 어, 인프라 구축의 필수인 이런 전선 관련주들 정말 강하게 슈팅이 나와준 거잖아요. 자, 근데 오늘 뭐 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들 전체적인 주가 흐름에서도 느껴, 어, 느끼셨겠지만 사실 이거는 단발성 이슈긴 해요. 하지만 굳이 이 정책 이슈 말고도 이전에 그 전선주들이 정말 대시세를 냈을 때 그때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그만큼의, 자, 이 정도의 이 상승을 충분히 보여줄 만한 그런 조건들이 지금 선제 조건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제 막 이 이평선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 이후에 본격적인 이런 시세가 크게 나올 그런 시점이 다가왔다는 거고요. 그 트리거가 될 추가적으로 터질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어, 가온전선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자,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이렇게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은 챙겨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내가 얼마에 사서 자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가 매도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방금 말씀드린 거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가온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간단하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때 시세 한번 딱 내고, 자 이때부터 어, 본격적으로 매집이 들어온 이 세력들 보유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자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여기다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말씀드린 이 호재 정보를 딱 터트리면서 급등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지금부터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시는 주주님들 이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저 뭐 딴 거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정말 편하게 보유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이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그리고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종목명 가온전선 아니면은 그냥 맨 앞에 두 글자 가온전선에 가온, 자 가온 이렇게 간단하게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확인하셔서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 이거 딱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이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이때 돼서야 이 여기서 제가 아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정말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이 정도 수익 만족하지 마시고 더 커다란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이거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언제 올라갈지 뭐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나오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가온전선 아니면 가온 편하신 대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조기 대선, 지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상한가 가는 종목들 뭐 하루에도 정말 이렇게 쏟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어, 오 년마다 오는 기회가 이렇게 조기에 찾아온 만큼 미처 준비 못하셨을 우리 구독자님들, 자 제가 이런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선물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